아군이
야, 서로 지하봐.
언더필. 그 은근히 그 특유의 그 엇박게돌 있거든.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그 대표로 받아.
잡았고. 작빙 깠거든 이 사람? 짝 아니지?
핑 하나?
짝이네.
참 많던데.
짝이야 짝.
일단 포핑 하나 더. 플라 있지?
적배로 까왔어.
지하돌 지하돌.
지하, 이거. 이것도 지하 아니야? 지하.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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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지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안 나오겠다. 안 나온다.
좀 안 났어. 각방이라 클라핑.
포핑 하나 더. 핑 하나 더 까.
짝빙 나온다 짝빙 나온다. 야, 짝이다 이거.
오물핑
짝 안 나왔어. 짝 안 나왔어. 잡았어.
후방이다.
하나 나왔어.
적배 지하 입구 스나.
지하 나오겠다, 이거.
클라.
이렇게.
빗박임?
응.
라인 둘, 라인 둘, 라인 둘. 씨, 피빠, 피빠. 피빠. 간다. 둘, 둘. 하나 컷, 딱.
안 나온 거 아니야?
컷.
중격표, 개피.
잡았고. 중차 안 보임.
라인 둘, 라인 둘.
중차 안 보임.
각박 하나, 각 하나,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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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중격표?
각이랑 하나.
중격표?
단차 하나 컷이고. 단차 하나 더. 아, 각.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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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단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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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둘.
둘이야, 둘. 개피, 개피.
나이스. 아, 클라스다, 클라스다! 조님.
둘이다, 둘. 둘이야, 둘. 둘, 둘 같은데? 라인 둘 같은데?
아니야, 하나다, 하나.
어시, 어시, 어시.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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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시야.
와, 조졌다.
홍보됐어. 괜찮? 괜찮? 어시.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뛰어내렸다, 뛰어내렸다.
작, 작!
작설.
짝설이야, 짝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그, 재훈님 옆에 있는 사람 욕하는데?
내 아니, 못 셀 못 셀.
네, 그래.
아, 모스님이구나.
앞에 있어.
뭐.
화나는데? 뭐 욕하는데?
아, 뭐.
계속 그래, 계속. 아까부터.
어. 아, 이 서울말 험하네.
아, 짝빙.
뺑. 2층 우리
오버 하나 뛰었다. 오버 하나 뛰었다. 오버. 반쯤 돌았다, 단층. 컨에 무스가 혼자고.
중에 삐 할게. 중에 삐 하나, 삐 두 개.
오버 호핑 하나. 하나, 둘, 셋. 폭탄 들어갔다.
빨리 따 빨리.
아, 삐 깠다.
치컷. 아, 이거는, 씨.
오버.
열받는 거야.
아, 나 삥 깠었어. 까자마자 봤어.
우물컷, 우물컷.
아, 진짜
2층 폭, 2층 폭, 2층 폭. 14, 14, 14, 14.
편하다.
어?
요, 후프.
아, 내가 맞았어.
오, 비계공, 무빙 좋아.
중. 어, 형 잡아줘야 돼. 안녕, 형. 나이스. 작소리, 작소리. 작!
그럼,
어, 아닌가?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laughs> 아, 죄송해요. 웰컴식 브리핑이라고.
삥 있노?
설마. 아니, 적 보고 쏴, 형들. 적 보고. 뭐야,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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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이거 맞아?
아, 또, 진지하게 해야 돼, 또. 아, 또 저구나 속 봐라. 아, 저 삥 온다. 저 삥 온다, 됐다.
페페 하나.
삥 하나, 삥 두 개.
우물. 우물.
삥 하나?
하나 더 각박 하나, 각박 하나.
아니, 내 앞에. 아.
우물은 아닌 것 같은데? 각박 하나.
우물컷.
각박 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모두 좋습니다.
삥 하나. 여기 삥 하나 더. 여기 삥 나온다. 와, 삥 먹었다.
우물에 폭, 우물에 폭. 삥. 가는 거 잡아줄게. 잡았어. 빗박. 각박, 비박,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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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랑 클라. 비박 커져, 클라. 클라 둘, 클라 둘. 클라 둘임. 클라 둘.
와, 엄청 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언덕 연방비. 내가 아까.
단층으로. 단층. 큰하나 둘, 큰하나 둘.
어, 좀 바로 올게요.
네, 바로 저. 이리 와봐. 이렇게 올라갔다. 뭐야.
2층 있었다, 2층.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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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확인했어.
떡가랑 2층.
잡아줄게.
작게 하나 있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작게.
와, 적배로 갔다, 얘. 2층! 2층, 2층! 나보고 있어, 나보고 있어. 2층, 2층. 이거 적배.
이거 아까 짝이었는데?
아, 적배야, 적배. 아, 큰 적배.
뭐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패스, 깜짝이 패스. 2층 하나 있어.
2층 있어. 이거 2층 있을걸?
2층 똥존이 있을 건데?
2층 있다.
어,
2층 컷.
벙커, 벙커.
컷, 컷. 뭐 중차냐? 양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제 큰 호핑 치고 들어가겠다.
짝이 안 통할 건데.
안 통해, 안 통해. 딱 설 때 쓰나요? 패스, 패스했어.
언덕이 하나? 언덕?
언더필.
짝짝도 있다, 짝짝.
적배, 적배, 적배. 하우스, 하우스, 하우스 어시. 나이스. 이 짝짝배, 작적.
짝짝 패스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그게 안 돼, 안 돼, 안 통해. 다 피할 수 있어, 애들. 그냥.
그래도
손을 아예 패스를 안 하네, 큰 쪽으로. 큰 쪽으로 아예 패스를 안 한다.
패스 없어 아직. 패스가 없어.
나 어패치게, 어패치게. 가져와, 가져와. 어스냐. 삐 하나, 삐두개, 삐두개, 삐두개.
큰 나왔나 보다.
네.
아, 공 존나 많아. 어떻게 나
아, 아깝다. 와, 우리 편 왜 다 지어요?
아니.
밖에 쪽으로 다 갔다.
짧게, 짧게 펑커. 짧게, 나이스. 할만해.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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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3층, 3층.
봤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와, 지렸다, 지훈이.